오늘은 모든 과정을 제가 하는 방법 그대로 빠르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보통 이렇게 삼 일에 거쳐 작업하거나 이 일에 거쳐서 작업하기도 하지만 삼 일 과정이 부담이 없기 때문에 가장 선호하는 편이고 오늘 영상도 삼 일 과정으로 보여드릴게요. 오 번과 일 번을 작업해 줄 건데 오늘은 테이핑을 하고 작업해 줄게요. 일 일 과정 준비물입니다. 일 일 과정 준비물을 준비해주고 바닥에 키친타올을 깔아준 뒤 흡진기를 올려준 후에 왼손에 테이핑 작업해줍니다. 드릴과 드릴 사용법에 관한 설명은 샵 십팔 번과 십구 번 영상에 정리가 되어 있어요. 백이십 그릿의 사포 비트를 꽂아준 뒤 마스크를 착용하고 흡진기와 드릴의 전원을 켜주고 드릴의 알피엠은 만 삼천인 십삼으로 맞춰줍니다. 제가 사용하는 드릴은 전원을 바로 켰을 때 정방향인 F로 되기 때문에 바로 왼손 네 개 손톱을 드릴링 해주세요. 바닥이 살짝 보일 때까지 네 개의 손톱의 드릴 작업이 끝났다면 드릴의 회전 전환 버튼을 눌러 회전 방향을 R로 바꿔준 뒤 엄지 손톱의 바닥이 살짝 드러날 때까지만 드릴링 해줍니다. 손과 드릴, 비트의 먼지를 제거해주고 드릴의 전원을 꺼준 뒤 백팔십 그릿으로 교체해줄게요. 다시 드릴의 전원을 켜준 뒤 만 삼천 알피엠과 F 방향으로 설정되어 있으므로 네 개의 손톱에 베이스까지만 남도록 드릴링 해줍니다. 네 개의 손톱의 작업이 끝났다면 회전 전환 버튼을 눌러 R 방향으로 바꿔준 뒤 엄지를 드릴링 해주세요. 손과 드릴, 비트의 먼지를 제거하고 테이핑을 제거합니다. 오른손에 테이핑 작업을 해주고 비트는 다시 백이십 그릿으로 바꿔주세요. 드릴 전원을 켜준 뒤 F로 돌아가는 상태에서 오른손 엄지를 작업해줍니다. 엄지의 바닥이 살짝 드러나면 회전 전환 버튼을 눌러 R로 바꿔준 뒤 네 개 손톱을 드릴링 해주세요. 먼지를 제거한 뒤 드릴의 전원을 끄고 백팔십 그릿의 사포 비트로 교체해주세요. 드릴의 전원을 켜준 뒤 엄지를 작업. R로 방향을 바꿔서 네 개 손톱을 작업합니다. 먼지를 제거하고 드릴 전원을 끈 뒤 테이핑을 제거합니다. 베이스만 남은 상태에서 큐티클 오일을 발라 아세톤 적신 솜을 올려 네일 클립을 끼우고 공기 차단하여 전기 헤어캡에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방치해주면 손쉽게 soak-off가 돼요.
베이스 두께가 충분했기 때문에 자연 네일의 손상 없이 젤 제거가 가능합니다. 다른 손에도 같은 작업 해주시고 네일 클리퍼로 양손 모두 손톱 길이를 조정한 후 원하는 모양으로 양손 모두 쉐입을 잡아준 뒤 손톱 표면과 free edge를 샌딩 작업해주고 먼지를 제거합니다. 필터를 청소하고 쓰레기를 모두 모아 봉지에 넣어 버려준 뒤 손을 씻고 큐티클 오일을 발라 마무리해주면 일 일 과정이 끝이 나게 됩니다. 일 일 작업인 젤 제거와 쉐입을 잡아줬고 일 일 작업 준비물 중 빨간 선으로 표시된 것을 모두 치워주세요. 이제 이 일 작업인 큐티클 케어를 해줄게요. 이 일 과정의 준비물을 준비합니다. 바닥에 키친타올을 깔아준 뒤 니퍼날의 끝을 보호해주기 위해서 deep and dish 바닥에 키친타올을 얇게 깔아주세요. 소독용 에탄올을 부어 니퍼와 pusher를 소독해줄게요. 니퍼와 pusher에 남아있는 소독용 에탄올을 닦아주시고 어제 사용했던 네일 클리퍼를 소독용 에탄올에 담궈서 옆으로 치워줍니다. 소독용 에탄올이 들어있는 스프레이 공병으로 손을 소독해주세요. 큐티클 리무버와 오일을 발라 pusher 작업해준 후에 니퍼 작업할 손가락에만 발라뒀던 리무버와 오일을 닦아내면서 물티슈로 한 번 더 밀어주세요. 니퍼로 큐티클을 제거하는데 너무 과하게 하면 오히려 더 지저분해지기 때문에 다치지 않도록 주의하며 작업해주세요. 양손 모두 큐티클 제거를 해줬다면 아까 담궈뒀던 네일 클리퍼를 꺼내서 소독용 에탄올을 닦아준 뒤 pusher와 니퍼도 소독용 에탄올에 담궈주세요. 짧게 해도 소독은 되겠지만 적어도 십 분 이상 해주는 게 좋아요. 사용한 쓰레기를 한데 모아주고 니퍼와 pusher의 소독이 끝났다면 도구에 묻어있는 소독용 에탄올을 닦아내준 뒤 deep and dish에 남아있는 소독용 에탄올을 키친타올에 적셔 키보드나 마우스, 핸드폰, 문손잡이, 전등 스위치 등 손이 많이 가는 소독이 필요한 곳에 사용해주세요. Deep and dish를 키친타올로 깨끗이 닦아준 뒤 내일 또 사용할 거기 때문에 엎어서 빼놔주시고 바닥에 키친타올을 포함하여 쓰레기 전부 한 곳에 모아 soak-off 때 사용했던 위생봉지에 넣어 한쪽으로 치워준 뒤 손을 씻고 와서 큐티클 오일을 발라 마무리해주면 이 일 과정이 끝이 나게 됩니다. 이 일 작업 준비물 중 빨간 선으로 표시된 것을 모두 치워주세요. 이제 삼 일 작업인 컬러링을 해줄게요. 삼 일 과정의 준비물을 준비해줍니다.
닦아내는 용도로 사용해줄 키친타올을 커팅해주고 바닥에 키친타올을 깔아준 뒤 삼 일 과정인 컬러링에 들어갈 건데 큐티클 케어 후 사 일에서 오 일이 경과되었다면 자라나온 큐티클을 확인하고 가볍게 제거 후에 컬러링 작업 들어가야 해요. 그러니까 큐티클 케어 후 그 다음날 바로 컬러링 작업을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사용할 팔레트를 호일 작업해준 뒤 컬러링할 손에 유브이 차단 장갑을 껴주고 아세톤을 라운드 브러쉬에 적셔 유수분을 제거합니다. Soak-off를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꾸안꾸 베이스 젤을 팔레트에 덜어준 뒤 가운데 부분에만 얇게 발라주고 십 초 curing 해주세요. 그 다음 유지력이 가장 강한 거머리 베이스 젤을 발라서 삼십 초 curing 해줍니다. 그리고 젤 제거 시 자연 네일을 보호할 수 있도록 두께감을 줄 수 있는 gimme 베이스 젤을 바른 후 삼십 초 curing 해주세요. Gimme 베이스 젤 같은 경우에는 미경화 젤이 너무 많이 남기 때문에 컬러링 시 바르기 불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젤 클렌저로 미경화 젤을 닦아내주는데 미경화 젤을 반드시 제거해야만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것도 각자 스타일에 맞게 해주시면 돼요. 이제 원하는 컬러로 two coat에서 three coat 진행해줍니다. 둥근 프렌치를 좀 더 쉽게 하는 방법과 glitter를 사용하는 방법은 다음 영상에서 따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컬러링을 끝냈다면 overlay를 해줄 건데 다른 영상에서 보여드린 non-wipe clear 젤로 overlay 했던 방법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좀 더 쉽게 overlay 할 수 있는 모어 클리어 젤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 젤은 점도가 굉장히 꾸덕해서 더 많은 양의 젤을 손톱에 올리기 수월해요. 꾸덕해서 잘 흐르지 않으므로 양을 평소보다 더해서 늘 바르던 것처럼 발라주면 됩니다. 삼십 초 curing 해주고 한 번 더 반복해주면 한층 더 도톰하게 올라가지겠죠. 하지만 모어 클리어 젤도 미경화 젤이 많이 남기 때문에 굉장히 꾸덕한 점도의 모어 클리어 젤을 바른 후 top 젤을 바를 때 바르기가 좀 불편할 수 있어요. Top 젤을 바를 때 미경화 젤로 인해 불편하지 않으려면 꾸덕한 점도의 모어 클리어 젤로 one coat 삼십 초 curing, 미경화 젤이 남지 않는 non-wipe clear 젤로 one coat 삼십 초 curing, 마지막으로 묽은 점도의 거머리 top 젤을 발라 백 초 curing 해주면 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답은 없기 때문에 본인 스타일에 맞게 변형하시면 돼요. 제가 선호하는 overlay 방법은 non-wipe clear 젤로 일 차, 이 차 작업해주는 방법이며 샵 십오 번 영상에서 보여드렸었어요. 하지만 이 방법이 젤을 잘 다루지 못하는 초반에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손쉽게 할 수 있는 모어 클리어 젤 소개해드린 거고, 어떤 젤을 사용하여 overlay 하든 간에 overlay에서 유지력과 관련된 중요한 포인트는 샵 십오 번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free edge 부분의 젤의 양입니다.
오버레이 후에는 거머리 탑지를 바르고 백 초 큐어링 해줍니다. 다른 한 손에도 컬러링을 끝내준 후에 큐티클 오일을 발라 마무리해주면 삼 일 과정이 끝이 납니다. 쓰레기를 한데 모아서 치워뒀던 위생봉지에 넣고 모든 도구를 치워주세요. 삼 일 과정을 거쳐 네일 아트를 완성했다면 이제 네일 아트를 원하는 만큼 유지해준 뒤 다시 일 일 과정인 젤 제거와 쉐입 잡기를 해주면 되겠죠. 오늘은 입문부터 왕초보 단계를 마무리하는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우리가 샵 일 번 영상부터 샵 이십 번 영상까지 들으며 과정, 주의점, 원인, 결과 등을 배웠기 때문에 네일 컬러링, 유지력, 젤 제거 등 기본 틀이 잡히셨을 거예요. 다음 영상부터는 초보 과정에 진입하게 되며 글리터, 브러쉬 아트, 스티커, 호일, 자개, 파츠 등 아트를 하는 방법에 대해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동안 굉장히 지루하셨을 텐데 고생 정말 많으셨어요.